안녕하세요. 낚시하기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서산에 있는 가장 대표적인 서해안권 수로 중 한 곳인 중왕리 수로를 가고 있습니다. 중왕리 수로는 이른 봄철부터 아주 빵이 정말 좋은 붕어가 나오고요. 수로 자체는 호리병 모양처럼 생겨서 아주 좀 단순한 수로입니다. 상류권부터 1번 다리, 2번 다리 차례로 볼 수 있고요. 좀 밋밋하지만 뭐 물색이 굉장히 좋고 이른 봄철부터 아주 빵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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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좋은 붕어가 나오는 곳입니다. 여러분들께 중왕리 수로 이제 상류권부터 하류권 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중왕리 수로 이제 1번 다리 쪽 왔고요. 이거 아이고, 여기 또 문, 여기 뭐 길 입구 쪽 다 막았습니다. 뚝방 좌우로 걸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쓰레기 문제 우리 낚시인들이 꼭 해결해야 될 문제 같습니다. 1번 다리 쪽 여기 산란기 때 굉장히 핫한 곳 중 한 곳이고요. 빵이 아주 좋죠. 지금 뭐 낚시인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한 분 계시고요. 물색 아주 좋습니다. 물색 뭐 우윳빛이고요. 지금 낚시 한 분 하고 계시고 지금 조용합니다. 낚시인들이 없었고요. 현재 뭐 낚시할 여건은 좋고요. 물색도 좋고 뭐 부들하고 수초 안쪽 좀 약간 그냥 밋밋한데 이 부들 안쪽으로는 지금 현재 블루길이 굉장히 많이 덤비고 있고요. 살짝 띄워서 약간 맹탕 쪽이 오히려 붕어 낚시하기 좀 유리한 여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최상류권 1번 다리였고요. 이제 2번 다리 쪽 여러분들께 하고 소개해 드리고요. 본류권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달 여기 붕어 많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11월, 뭐 11월 달도 뭐 괜찮습니다. 뭐 현재 물색이 좋으니까요. 한번 2번 쪽 한번 더 둘러보고 뭐 물색 좋은 곳에서 오늘 하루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다리 쪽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1번 다리 쪽 건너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양쪽 뚝방길은 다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막혀 있어 갖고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2번 다리 옆 지금 쪽수로까지 왔고요. 여러분들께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2번 다리 쪽도 수심이 굉장히 물색이 좋고요. 지금 낚시꾼들 계시네요. 아, 부들도 있고 말풀도 있고 포인트 여건 참 좋습니다. 2번 다리 쪽수로 입구, 이건 봄철에 상당히 핫한데요. 아, 지금은 <laughs> 입질이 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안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맛 좀 보셨어요?
아니요, 이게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뭐 본류권 쪽 고기 좀 나왔나요?
모르겠어요. 저도 안 돌아다니고 막.
아, <laughs>
문제 뭐 한 서너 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아, 그러세요? 무슨 맛 보세요? 아, 이것도 일단 여기 길이 막혀 있고요. <laughs> 무조건 걸어가야 됩니다. 아이고. 아, 포인트 참 여건 좋습니다. 아, 봄철 저런 사이사이 닭발자리라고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닭발자리, 이거 포인트 상당히 명포인트고요. 요 셋수로, 중왕리 수로는 온도계처럼 생겼는데 본류권 쪽 올라가는 곳하고 셋수로 한 개밖에 없는 가지수로가 있습니다. 요 포인트 상당히 명포인트고요. 굉장히 굵은 붕어가 나오는 곳이에요. 현재 뭐 블루길이 굉장히 많아 갖고 이런 부들 안쪽 상당히 보기는 좋은데, 아, 블루길 때문에 상당히 힘든 곳입니다. 2번 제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물색은 참 좋은데 <laughs> 뭐 아직 조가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살림망 담고 계신 분이 없네요. 아, 지금 여기 듬성듬성 듬성듬성 있는 라이팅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아, 여기도 뭐 살림망 담그신 분이 없네요. 중왕리 수로 아주 밋밋해요. 보시다시피 뭐 수초 여건 그리고 부들 여건 좋고 폭도 좀 뭐 괜찮고요. 아, 그렇지만 뭐 베스트고요. 붕어빵도 좋고. 네, 지금 다 왔습니다. 2번 제방 쪽이고요. 아, 길은 좁습니다. 그리고 뭐 봄철에 이 본류권에서 붕어들이 올라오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2번 제방 저 셋수로 그리고 1번 제방 쪽을 기준으로 낚시터가 선정됩니다.
뭐 본류권보다도 이런 샛수로에 많이 왔는데요. 뭐 주차 여건은 보시다시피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낚시인들이 봄철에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그리고 저런 사이사이 포인트 좋죠. 이 수로 양쪽으로 거의 양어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왔는데요. 그래도 조황이 좋습니다. 여기 자원이 원체 많은 곳이라 양쪽으로 굉장히 많은 낚시꾼들이 많고요. 이 2번 제방 샛수로 특히 명포인트 중 명포인트고요. 1번 포인트, 1번 다리 위쪽으로도 많이 앉습니다. 지금 여건상으로는 1번 쪽이 좀 좋아 보이는데요. <laughs> 일단 좀 더 한번 둘러보고 오늘 한번 중왕리 수로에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뭐 좌대도 있네요. 이런 개인 좌대, 뭐 불법 좌대겠죠? 좀 신고를 해갖고 뭐 철거시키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본류권 한번 내려가면서 여러분들께 또 포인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왕리 수로 3번 다리 쪽까지 다 왔고요. 뭐 3번 다리 조금 더 넓습니다. 뭐 마을 집들도 좀 보이고요. 여기 수로폭 꽤 넓어요. 한 100m 정도 될라나? 한 80에서 100m 정도 될 것 같아요. 수로폭 많이 넓어졌고요. 연안으로는 이제 뭐 부들이 없고 이제 갈대가 좀 듬성듬성 있습니다. 물론 제방길은 들어갈 수 없어 행군을 해야 되고요. 상류권 뭐 봄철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이고, 3번 다리 쪽은 뭐 이제 생각보다 뭐 조금 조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폭이 넓다 보니까 나름 이제 서로 마주 보면서 이제 눈뽕이라 그러죠. 후로시로 인한 눈뽕을 뭐 맞을 염려는 없고요. 그만큼 넓으니까요. 뭐 갈대 옆으로 뭐 조용하게 조금 널찍널찍하게 앉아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1번, 2번 다리 뭐 붕어 많이 나오는 거 맞습니다. 라이트닝은 개인적으로 중왕리 수로 굉장히 뭐 붕어빵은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옵니다. 거의 양어장을 방불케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포인트는 아니고요. 정확하게 서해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보이는 저기 호리병 목이고요. 저기 넘어가면 갑자기 넓어지는 본류권이 나옵니다. 뭐 본류권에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아직 그쪽에서 낚시를 해보지 않았고요. 이제 본류권 넓어지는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중왕리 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뭐 뉘엿뉘엿 지고 경치 참 좋은데요. 뭐 지금 11월 말, 날씨가 매우, 매우 춥고 지금 사람들이 없어서 뭐 조용하게 즐기기엔 더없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른 봄철 뭐 붕어 마리수 잡기 뭐 이거 오면 사자도 나오고 다 좋겠지만 사람이 너무 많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이제 하류권 포인트 여러분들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류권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중류권 여기 호리병 모양 이제 딱 해서 넓어지는 곳이고요. 이곳은 이렇게 중왕리 수로 양쪽으로는 이 조그만 얕은 수로가 있습니다. 이 수로를 건너야 되고요. 이 한번 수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아차, 어이구, 뻘이 상당히 깊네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 중왕리 수로가 1번, 2번, 3번 다리 위주로 포인트가 되는 게 이 수로를 장화를 신고 건너야 되고요. 이 물이 조금이라도 불면 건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리 위주 중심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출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지금 포인트 상당히 이쁜데요. 지금 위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저 위에서부터 걸어 내려오기엔 무리가 있고 아마존이죠. 아마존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호리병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지금 아래쪽 굉장히 밋밋하고 중간에 섬도 있고 굉장히 넓습니다. 이 넓은 곳에서 산란기 때 붕어가 올라탑니다. 안으로 올라타고 지금 이곳 호리병 모양으로 넓어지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곳부터는 갈대, 연안으로 갈대밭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다 비슷하고, 제방 기준 우측으로는 굉장히 갈대와 부들이 발달되어 있고 왼쪽 편으로는 밋밋합니다. 뭐 더 내려가는 것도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물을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본류권은 낚시가 어렵고요. 중왕리 수로 대부분 1번, 2번 다리 위주로 앉고요. 조용하게 원하시면 3번. 그리고 라이트닝처럼 전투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을 건너서 포인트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쪽 반대편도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 중류권 아래쪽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닭발다리 참 이쁘네요. 부들하고 참 이쁘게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곳은 이제 아는 분들만 들어오는 포인트라 <laughs> 나름 중앙에서도 조용하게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 연밭 포인트 되어 있고요. 갈등이 되네요. 일쪽 포인트를 앉을지 아니면 상류권으로 가야 될지. 뭐 더 내려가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계속 내려갈수록 아마존입니다. 연이 아직 조금 덜 삭았네요. 이제 연이 삭을 때쯤 이곳 포인트 상당히 좋은데요. 좌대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제 막 땡기고 있습니다. 연밭에 앉을지 최상류권에 앉을지.
네, 포인트. 아, 저녁 노을 참 이쁘죠? 지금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군데군데 자리가 몇 개 파져 있고요. 지금 뭐 내려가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포인트 상당히 이쁘긴 한데 중왕리 수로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해가 이제 너무 뉘엿뉘엿 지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8대 들어가겠네요. 포인트 상당히 이쁘고, 저 갈대밭 너머로서 이제 본류권 쪽으로 노리느냐, 갈대밭 안쪽에 연밭을 노리느냐, 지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쁘죠? 본류권입니다. 이 넓은 홈통에서 고기가 호리봉 모양에서 좁아지고 이쪽에서 고기가 올라탑니다. 수로로. 그리고 차례로 3번, 2번, 1번이 있고요. 주로 포인트는 2번 다리와 셋수로 지역, 그리고 1번 다리 부들밭 쪽으로 포인트를 많이 형성되고 많이 안 씁니다. 그리고 매니아 분들은 이렇게 바지 정화를 신고 물을 건너서 이 포인트에 진입하기도 합니다. 아, 이제 전경 마무리 짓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왕리 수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고요. 이쪽 서해안권 대표적인 수로고, 중왕리 수로, 그리고 팔봉수로, 솔감수라고 하죠. 팔봉수로, 그리고 도내리 수로, 이렇게 3대 수로가 있고요. 세 곳 모두 굉장히 씨알이 좋습니다. 아, 도내리는 씨알이 잘입니다. 도내리 빼고 팔봉과 중왕리 수로 씨알이 상당히 좋고요. 팔봉수로의 경우 작년과 재작년 사자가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 중왕리 수로 허리급 붕어 잘 나오는 곳이고요. 월급 이상 마릿수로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주 이른 봄철 2월부터 여기 고기 터지니까요. 잊지 말고 여기 2월 대물들이 산란 들어올 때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 그럼 중왕리 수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